아니. 백 든 걸로.
한 번만 다시 해줘.
네.
자, 이제 황보, 장수영조 들어갑니다. 자, 화이팅!
가자, 가자! 장수영 코치가 이를 갈았어요.
어, 아까 레슨 해주는 것 같은데.
네, 좀 지금, 지금 두 지금 음. 두 분이 배드민턴 선수 말고 걸그룹 멤버 같아요.
네, 이제 우리 대한민국 배드민턴 팀 오늘 경기 세 번째 경기에 돌입을 합니다. 아, 가장 먼저 제일 게임에는 장수영 황보 선수고요. 이에 맞서서 울산의 돌핀스는 이송월 정미옥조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앞에!
어, 아이씨.
앞에!
어, 아이씨.
앞에!
어, 아이씨.
아! 와! 아야!
나이스! 아니, 아니야. 욕심내면 안 돼, 욕심내면 안 돼. 그냥.
아, 돌아, 씨.
아!
아! 씨.
그 우리 황보 선수가 조금 자신감 있는 플레이를 펼쳐주는 그 장점이 있어서 제가 이제 이번 세 번째 경기에는 기용을 하게 됐습니다.
아. 예. 그렇군요.
뛸 수도 있다고 얘기는 했지만 그게 이제 무슨 일 생기면 뛰는 거였잖아요. 근데 갑자기 감독님이 아 다음 경기는 황보 씨랑 내보낸다고 하길래 내가 장난이고 그랬죠. 이제 와서 저를 필요로 하신다고요?
예능을 떠나서 이제 저희가 대회에 출전한 거고 정말 웃음기 싹 빼고 무조건 이겨야겠다. <laughs> 약간 그런 각오로 사실 준비해서 들어갔어요. 아웃. 아웃. 아웃.
어, 오케이, 나이스.
서브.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왼쪽? 아, 가만히 있을걸.
길게 지나가는 거는 저, 저.
자, 이제는 이 대 일 점수 한 점 차. 자, 경기 초반에 점수 관리가 중요합니다. 정미옥의 서비스였고, 예, 이 구째 좋습니다.
아, 잘 뺐어요. 저 지금 이제 장수영 선수가 상대의 움직임을 보고 사이드로 정확하게 빼주면서 상대 미스를 만들어냈죠.
예. 이 대 이 동점.
장수영의 서비스. 뒤에서 장수영 하이 클리어. 스매싱 푸시로 갑니다. 아, 하지만 스매싱 푸시로 갑니다. 아, 하지만
덜 졌지 너무 살살. 앞에는 이렇게 세게.
이런 걸 좀 할 줄 아는 분들이야.
네. 그렇죠. 공격을 이제 경험이 있는 분들이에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네, 이쪽 팀 이름이 돌핀스입니다. 돌고래.
아, 돌핀.
돌고래들이에요.
삼 대 이 한 점 차. 백핸드로 클리어. 높게 클리어. 스매싱. 높게 클리어. 스매싱. 전에서 푸시. 어, 마음이 좀 앞섰나요?
지금 좀 그런 것도 있고요. 조금 뭐 첫 번째도 그렇고 첫 번째 실수하고 똑같이 손목을 너무 많이 꺾고 있어요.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손목을 꺾으면 안 되죠.
괜찮아.
잘 음, 너무 꺾었죠, 이거.
예. 굉장히 어렵거든요, 배드민턴은요. 라켓 길이가 있기 때문에.
어! 아, 어!
안 봐줄 거야, 안 봐줄 거야.
그래, 나 이기고 싶다.
자, 쫓아가자, 쫓아가자.
자, 경기 초반에 너무 벌어지면 안 됩니다.
그렇죠. 저렇게 이제 집중하면서 공격 코스가 좋아야 돼요.
네, 장수영. 장수영 스매싱.
아.
연속 득점. 단번에 육 대 칠, 이제는 한 점 차까지 따라가고 있습니다.
나이스 스매싱!
소리 엄청 크다.
가야 돼!
하나 더, 하나 더!
앞에, 앞에! 앞에, 앞에!
높게 뛰었고요. 스매싱을 건져내는 장수영. 스매싱! 장수영 강강으로 가다가
아웃이다. 아웃이다.
길었어요.
예. 여기에서 끊기네요.
하면서 길었죠.
짧은 서비스 백핸드로 넘겼습니다. 예. 상대 뒷공간을 침투해 들어가는 장수영 선수입니다.
그렇죠. 지금 황보 선수는 공 치는 게 안 보이죠?
예.
장수영 선수 혼자 다 하고 있는데 얘기 좀 하면서 했으면 좋겠어요.
아, 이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아이, 아이, 아이씨. 아이, 아이, 아이씨. 아.
지금 울산의 돌핀스 팀은 정미옥 선수와 이송월 선수의 호흡이 좀 맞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장수영 코치가 빈 곳 보고 타이밍을 뺏으면서 언더로서 쉽게 득점을 했죠.
예. 그렇습니다.
이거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피하기 어려워요. 자기가 치고 싶거든.
어렵습니다.
근데 이거, 이거 피해줘야 돼.
네.
구 대 구 동점.
오케이.
백 바운더리 라인 벗어납니다. 십 대 구. 자, 우리가 추격을 하다가 드디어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장수영. 하이 클리어. 스매싱. 푸시로.
아.
전위에서. 스매싱. 푸시로.
아.
전위에서.
좋아요.
끝내는 장수영.
아, 장수영!
장수영!
화가 많이 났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화 많이 났네.
네, 화 많이 났. 뿔이 두 개가 나 있어요.
야.
구력 이 년 차의 동호회 선수들을 상대로 이런 스매싱을 한다는 것은 아, 사실 쉽게 나오는 경우는 아니거든요.
사십 대 그 분들한테 호되게 당했거든요.
네, 그럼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laughs> 경기에서는 본인이 보여주고 싶은가 봅니다.
맞습니다. 하이 클리어, 헤어핀, 드롭샷, 다시 드롭샷, 클리어. 전위에서 황보, 후위에서 장수영, 백핸드로 넘깁니다. 강한 스매시!
아!
장수영! 이제는 리드를 잡은 뒤부터는 어, 십삼 득점을 먼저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십삼 점이 됐기 때문에 코트를 체인지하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어, 하태권 감독의 이번 대회 최종 어, 목표는 어디에 있을까요?
우승입니다.
예,
득실차에서도 앞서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스매시! 장수영!
뭐 나가는 경기마다 이제 무조건 이겨줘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제 세 번째 경기에서 일 게임 같은 경우는 장수영 황보조의 호흡이 더욱더 중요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수비 좋죠?
예, 상대 범실, 정미옥, 드롭샷. 정미옥이 받습니다. 정미옥의 백사이드, 스매싱. 정미옥이 받습니다. 정미옥의 백사이드, 스매싱. 뒤에서 바빠지는 정미옥 선수입니다.
아, 잘 골라냈어요.
예. 아, 지금은 장수영 선수가 정미옥 선수와의 랠리를 계속 주고받았어요.
그렇죠. 이제 사이드로 정확히 빼주면서 정미옥 선수의 이제 미스를 만들어냈죠.
예. 리턴 이송월.
아, 드롭 좋아요?
짧게 헤어핀.
아, 좋아요.
황보 살렸어요. 다음 커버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아!
장수영 백사이드를 공략.
야!
문은 열렸습니다. 와, 어, 황보 선수의 투혼도 빛이 났어요.
그렇죠. 그리고 또 장수영 코치도 슬라이딩까지 하면서.
네.
아, 근데 장수영 코치는 무릎에 타이즈를 안 입어서 무릎이 까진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그렇지! 아!
장수영 클리어. 드롭샷 황보가 마중 나옵니다. 백사이드 공략. 어, 네트에 걸렸어요. 십사 대 십구. 황보 리턴. 빠른 전위 플레이 이어집니다.
또 피했어. 나이스!
백핸드로 넘겼고 클리어 꽂힙니다.
아, 좋아요.
장수영의 득점.
아, 살 빼기 잘했어. 살 빼기 잘했어.
자기 뭐 그래도 자기 몸에 오는 건 또 잘 쳐요.
이십 점대 돌아왔습니다. 이십 점대 돌아왔어요. 네.
음.
이십 대 십사, 여섯 점 차. 황보의 서비스.
아, 안 나네.
아, 또 잘 뺐죠?
예. 빠른 스매싱. 살짝 넘기는 헤어핀.
아, 좋아요.
장수영.
강하게 때려놓고 후위에 뒤로 빠져있는 상대를 보고 네트 앞에 정확히 떨어뜨려 놓으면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네. 예. 뒤에서 넘기는 이송월. 전위 푸시. 황보 역할 중요해졌어요.
황보 준비하죠?
클리어. 장수영 드롭샷. 클리어. 백핸드로 짧게 넘깁니다. 황보.
못 쳤죠? 아, 쳤어, 또 쳤어!
황보.
또 치나?
뒤에서
자, 이번에 치고, 이번에 치고, 이번에 또 치야, 이번에.
이걸 살렸어요. 전위 푸시.
황보 치고!
장수영. 클리어. 스매싱. 득점. 클리어. 스매싱. 득점.
그렇지.
나왔어, 나왔어.
나이스.
아, 장수영.
아, 제일 많은 다섯 개를 친 것 같아요.
예.
한 랠리에서 다섯 개. 아, 대단하네, 집중력.
그렇습니다.
자, 이제 됐어, 이제.
화이팅, 화이팅!
됐어, 됐어.
황보의 서비스.
아, 서비스 좋아요.
어, 리턴 범실. 이제 게임 포인트. 이십사 대 십팔.
자, 매치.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예, 네트에 걸리면서 일 게임을 따내는 대한민국 배드민턴 팀입니다.
아, 좋아요.
에, 이겼다.
오케이! 일 승, 일 승!
난 그럼 이만. 나 집에 가도 돼.
파이팅! 이겼어! 이겼어!
나 집에 가고 싶어.
이겼다! 이겼다!
황보 선수가 이제 자신감을 찾으면서 뭐 본인이 그 볼은 많이 안 쳤지만 그 자신감을 찾은 거죠.
네. 예.
그리고 볼이 정확히 들어가면서 황보 장수영 선수가 이길 수 있는 그 원동력을 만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